아직 보고 있니? 나갔니? 나갔구나. 이 편지 보면은 나중에 연락 한번 줘. 밥이나 먹자. 야, 다음에 배틀그라운드 한번 하자.
뭔 짓 했냐고?
영상 편지 남겼어요, 그냥.
누구한테?
그분.
<laughs> 그만.
아까 계셨던 그분. 저희 삼자 대면 하나요?
내가 물어볼게. 양아지 오늘 합방 있다 그랬거든? 방송 키고 들어온대. <laughs> 저거 왜 적은 거야? 갈릴레이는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. 하지만 사람들이 이를 악용할까봐 물에서 숨 쉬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.
어제 이걸로 양아지 멘탈 오지게 터트림.
<laughs> 저게 뭔데?
너도 이거 볼래?
그거 뭔데?
이거 할 거 없을 때 보면 시간 완전 잘 가. 우리가 몰랐던 사실 백 가지.
우리가 몰랐던 사실 백 가지. 일. 사람은 한쪽 콧구멍으로만 숨을 쉬고 다른 한쪽 콧구멍으로는 숨을 안 쉰다.
진짜 이거 손가락 대봐. 대고 숨 쉬어봐.
<laughs> 존나 병신 같은데?
인체의 신비라고 해줄래?
<laughs> 개신기하네.
근데 이거 사 번 이거 양아지한테 시켜봤음. 해보세요.
메모장에서 에프오 키 누르면 시간이 입력된다.
저거 알려줬더니 나보고 어쩌라고라고 했음.
메모장에서 메모장에서 에프오 키. 우와, 진짜네? 헐, 개신기.
이게 그 이런 반응이 나와야 정상이지. 나보고 킹쩌라고라고 했어.
양아지 남대. 어?
색깔만 빨간색이 아니지.
자기야 왔어?
어, 왔어.
보고 싶었어.
나, 나 아까부터 와 있었는데?
아니, 니 말고.
어, 뭐야?
뭔 소리야 갑자기?
어떻게 뭐야? 아, 죄송해요. 제가 빠질게요.
아, 어디 가- 아, 니 때문에 갔잖아.
죄송해요.
양아지 눈치 좀 빨라졌어?
아, 미친놈아, 니 때문에 갔잖아. 빨리 다시 불러.
여보세요.
제발 나가지 마. 절대 가지 마. <laughs> 절대 가지 마.
<clears throat> 아니, 뭔, 뭔 얘기하고 있었어?
저희요?
예.
우리 이런 얘기하고 있었는데?
<laughs> 갈릴레이는 물속에서 <laughs> 숨을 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.
그래서 좀 충격적이다 아님 이거? 이거 막 개좋아한다니까?
갈릴레이는. 아, 어제 왜 그러는 거야, 진짜?
아, 아니 왜 그러는 게 아니라 신기하,
아니, 왜 그래?
졸라 신기한데?
신기하지 않음?
아니, 왜 계속 저런 거 보내?
이거 봐. 아니 금사향이랑 이거
메모장에다가 에프오 누르면 시간 뜨는 거 알고 있었냐?
아, 그니까! 나한테도 그래!
아니 저거 알려줬더니 나보고 어쩌라고라고 했다니까? <laughs>
뭐 어쩌라고?
바둑 한 판 둘 때마다 뇌세포 이백 개 죽음.
진짜?
<laughs> 왜?
응.
왜 죽는 건데?
왜 죽냐고? 너 어제 이거 들었을 때 어쩌라고라고 했잖아. 이젠 궁금하냐?
<laughs> 아니, 아니, 이유, 이유가 좀 궁금하긴 하네. 응.
내가 어떻게 알아?
왜 이러고 있어?
저희 한 명 더 구하고 있거든요.
님들? 네? 뭐, 어떤 거요?
김규식이 나 아직 못 잊었대.
아.
나 그래서 그거 공격하려고 여태까지 기다리고 있었어.
뭐야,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? 아니, 허락만, 허락만 내려줘. 해도 돼?
뭐야? 무슨 얘기야 지금?
초심 찾아도 돼?
난 모르겠다.
당황스럽네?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아, 우리 좋게 끝났잖아.
어.
누구한테서 좋게 끝난 건데? 난 아닌데?
뭐야 뭐야? 이 분위기 뭐야 뭐야? 뭐야 뭐야 일방적으로 버림당했던 거야? 규식군 <laughs> 오이 오이.
난 힘들었는데?
너 사향이랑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무슨 소리야 그게?
아니 뭔가 이상하다니까? 아니 계속 자기는 뭐 안 할 거다 이러면서 계속 우리 둘 질투해.
응. 아, 질투라니!
이 얘기야. <laughs>
나는, 나는 그런 거 한 적
아 뭐야 양아지 질투하는 거였어?
질투가 아니라고?
없는, 나는,
야, 네 말투만 들어도 딱 질투였는데 뭘.
아 걱정하지 마. 나 김규식이랑 아무 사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
아니, 아니야! 질투 아니,
아니 지금 이런, 이런 말투도 아니었어. 요즘 사향이랑 잘 되더라?
아니,
이 자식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구나.
유튜브 봤었는데.
김규식.
내가 왜 질투를 해!
머리 좋은 새끼네 이거.
억울하네!
난 연막이지.
아지님 다쳐요.
네. 뭐가요?
봐주지 마세요 너무.
아, 도와버리겠네.
나는 뭐 이 회차 생각 있어?
뭐야 뭐야 이 분위기 뭐야 뭐야?
아,
아지님은요?
무슨 회차요?
또 이악 물고 모른 척하죠?
<laughs> 아, 전 모르겠는데요.
혹시 아재야 요즘 롤 좀 해?
<clears throat> 어? 롤?
롤, 음.
나 롤, 어, 왜?
할 줄은 알아?
할 줄만 알아.
요즘 또 이 자야라칸이
아 그래?
아,
그렇게 요즘 이 트위치에서 아니
나이스! 나이스!
뭔데? 저게 해줘.
들어만 봐, 들어만. 아니, 하라고 안 할 테니까 들어만 봐.
그러면 뭐라고? 라칸 한국어 음성?
내가 이거를 내 시간까지 정확히 해놨거든? 누르면 바로 나와.
아, 한 번 더 해볼게.
그렇다. 개꿀.
아, 씨!
<laughs> 소리 지른다 리얼로.
아지님, 이 한 번만 딱 악물고 하면은 조회수 이십만. 어떻게 생각함? 쪽팔리는 건 잠깐이라니까? 쌓이는 잔고를 생각해봐.
어, 극혐이.
이십만이 뭐야? 오십만도 나오겠다 야.
극혐이야.
썸네일도 얼마나 좋아. 안 누를 수 없다니까?
이게 극혐이야, 진짜.
댓글, 댓글 도배돼. 이 썸네일 어떻게 안 누르?
다시 한 번 들어보자. 뭐냐, 이거.
아 꿀잼이네.
뭐냐, 이거?
자야 라칸이라고 롤에 커플 챔프가 있어. 너가 안 해주니까 규식이가 많이 속상했어.
음.
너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아, 나보고 이걸 하라고?
응.
넌 이런 대사 좀 할 수 있지?
아, 저 가봐도 되죠? 지금 저 합방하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.
여덟 시라며. 자, 또 이렇게 준비까지 해왔죠.
<laughs> 음. 아니, 미쳤냐고, 진짜!
<laughs> 야, 이 새끼. 이름만 바꿔서 그대로 복붙하는 거.
도라인가 봐!
연습 한번 해볼까요? 아지님 준비되면 말해주세요.
도라인가, 도라인가 봐! 안 해요!
됐다고요? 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가?
안 해!
이걸 안 해주네.
아,
너네 방송이 장난이야? 너네 프로 아니었어?
아, 체할 것 같아, 진심.
나는 너희들한테 실망했다.
아, 사장님은 안 하세요, 저거?
정 이
에?
사장님은 안 하세요, 저거?
아, 이미 자리가 있는 곳인데.
너랑 반응 똑같았어요.
아니 이미 자리가 있는데 제가 어떻게 끼겠습니까? 사실 돈 주면서 하라고 해도 안 할 거긴 한데. <laughs> 아, 쟤 웃는 거 왜 저러냐고.
걔 요즘 웃는 거 바꿨다니까? 밀고 있어. <laughs>
아, 재밌다.
아니면 이건 따로 얘기해요. 방송 중에 말하기 그러면.
어,
사실 고민 중이잖아
좋은 뜻인데?
어, 어, 말도 안 돼.
너도. 하고 싶고.
저런 걸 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던 것 같긴 한데.
어,
아니면 아지야
그래도 그때 좋았잖아.
네.
나랑 할래?
<laughs>
환영 환영.
어?
와 물결표 물결표 벌써 삼 개월이라니 히히으.
너도 유튜브 힘드니? 나한테만 뭘 할 게 아니었네. 그럼 너네 자야라칸 bottom 가고 난 불개님이랑 top 갈게.
각인데?
이즈 top 먹으러.
아,
나쁘지 않네.
개웃기네.
나쁘지 않네. 괜찮은데?
괜찮아. 음, 괜찮은데?
조합 괜찮은데?
나쁘지 않아. <laughs> 나쁘지 않은데?
뭐 정 자야라칸 말고 더블 데이트 하고 싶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
어,
음.
응, 양아지랑 나랑 커플이고 김규식이랑 불개랑 커플이고 더블 데이트?
어.
나쁘지 않지. <laughs> 어, 더블 데이트 괜찮지.
어, 더블 데이트? 어, 그렇게 가는 거야? 아, 좋은데?
안 해?
좋은데, 그건 좀 해보고 싶은걸?
돈 안 돼.
돈 완전 낼 것 같은데? <laughs> 김규식 불개 붙었다 하면 돈 존나 많이 낼 것 같은데.
아니 그렇게 그렇게 벌고 싶진 않아. <laughs> 나도 내 성 정체성을 버려가면서까지 <laughs> 힘들진 않아 나도.
아, 개웃기네. 아, 꿀잼 각인데, 이거? <laughs>
그 정도는 아니야.
<laughs> 개웃기네.
꿀잼인데.
아짐 저희랑 합방 언제예요?
응? 저희 다음 주에 하는 거 아니었어요? 다음 주 목요일 날?
이십일 일 괜찮? 이십일 일 날 괜찮?
난 괜찮.
뭐 할래? 내가 골라준 게임 중에서 정해봐.
해나요, 마.
와, 난 게임도 안 보여줬었는데.
아니 저기 적혀있잖아. 은혜의 메모장에 적혀있잖아 저기.
나 이것도 궁금해, 이거.
음, 저것도 괜찮아 보이던데.
음, 얘도, 음, 얘도 궁금함. 재밌을 것 같음.
오케이. 저거 하고 싶어 우리 아직?
너?
알겠어. 준비해놓을게. 일요일날 봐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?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
아, 숨 쉬는 거 좀 그런데.
과호흡인데 너무.
그, 그, 너무 좋다.
내가 그렇게 좋아?
네.
아, 너 뭐야? <laughs> 뭐야?
뭔데, 뭔데?
분위기 좀 혼미하네.
뭐지, 나 오늘 생일인가?
아,
<laughs>
왕따 당하네.
아니야. 언제 왕따 시켰어.
어,
괜찮아, 익숙해.
어, 이제 와서 불쌍한 척하지 마라 너.
웃어?
어이가 없네 진짜.
아, 불쌍할 뻔했다. 어,
아, 진짜 아니, 신경 안 써도 돼, 괜찮아.
신경 안 써도 돼? 알았어, 신경 안 쓸게.
알았어. 사랑 그래서 이십일 일에 저거 하는 거지?
응.
음, 좋아, 좋아.
우리 아직 이 게임 하고 싶었구나. 내가 사람 부족하면은 내가 다 채워놓을게.
음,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었어.
닦아놓을게. 넌 눈만 와.
좋아, 좋아, 좋아. 너만 믿을게, 사향아.
응. 그래. 왜 이렇게 좋아하냐?
너 요즘 힘드니?
왜 찐텐으로 좋아하는데?
아, 덥다.
더워?
덥네.
속보.
오!
오, 김규식 십만!
뭐야? 올 십만 유튜버.
와, 십만 유튜버.
개쩐다.
아, 뭐 기본 소양이죠. 이제 채널 이름 바꾸고 금사향 팬미팅 준비해야겠다.
아, 개새끼야. <laughs> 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, 진짜.
아, 아, 응?
아자. 좋아?
너가 너무 좋아, 사향아.
내가 너무 좋아?
아, 방송 중에 그렇게 말하지 말라니까.
<laughs> 미쳤나.
좀 그래요. 저희, 저희 좀 조심해요.
진짜. 아니, 왜 저러는 거야, 진짜.
아, 규식이 힘내고 십만 찍은 거 축하하고.
음, 화이팅.
어, 어, 십만 있다.
항상 응원해.
<laughs> 규식이 힘내!
어,
열심히 하는 거 다 알고 있어.
고마워.
열심히 하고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하길 바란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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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, 이, 이.
<laughs> 진짜.
고와?
아, 아, 아니요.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
잘하자.
아싸, 이걸로 유튜브 십 분 또 채웠다. 이 편 정도 나오겠네. 감사합니다, 님들.
아, 아, 저 이제 가도 되나요?
<clears throat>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
퇴근하셔도 됩니다.
저 퇴근할게요.
응, 자기야 잘 가.
예.
이제 뭐 하시죠?
저요?
네.
이제 기쁨에 취해서 좀 놀러 가려고요.
아, 예, 재밌게 노시고요.
<laughs> 뭐야, 또 미련이야?
<laughs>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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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네?
방금 말투에서 좀 아닌 척하는 거 좀.
<clears throat>